피비의 생일을 축하합니다. 오! 피비, 피비가 있었기 때문에 재미중독자를 지금까지 할 수 있는 것 같고, 앞으로 재밌는 거 많이 하고 우리 한번 재미에 계속 중독되어 봅시다. 피비. 피비가 생일을 하도 안 챙겨서 저희가 이월 십팔일은 피비 탄신일로 아예 재미중독자 기념일로 지정을 할까 해요. 그것을 기념하여 이렇게, 어, 녹음도 하고 피비를 위한 깜짝 이벤트를 준비했는데 피비 이행시를 또 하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짧게 하고 녹음을 마쳐보겠습니다. P, 피비가 좋아하는 B, 비엔나 소시지. 피비 생일 축하해. 비또가.
안녕하세요. 동킹입니다. 피비의 생일을 축하할 수 있어서 정말 영광입니다. 일단 P, 피비랑 동민이는 B, 비슷하다. 피비의 생일을 진심으로 축하하고 앞으로 피비의 삶의 행복과 그리고 원하는 바를 모두 다 이루는 그런 삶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피비야 생일 진짜 축하하고 너가 내 친구라 너무 좋아. 생일 축하해.
안녕하세요. 디핑소스의 딥소입니다. 우선 피비의 생일을 축하하며 이행시 한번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P. 피자를 B. 비겁하게 먹는 피비 생일 축하해.
안녕, 나 모니카다. 스스로는 별로 그렇게 <laughs> 크게 개의치 않는 너의 생일이 되었구나. 너 대신에 이렇게 개의쳐주는 사람들이 곁에 있다는 게 얼마나 큰 축복이냐. 아버지께서 지어주신 너의 아이디처럼 우리 모두의 해피데이 공이일팔이 되었단다. 이런 걸 보면 이름이란 게 참 중요하다는 것을 다시 한번 깨닫게 된다. 그런 의미에서 피비 이행시를 한번 지어보도록 하겠다. P. 피자는 B. 비비큐. 모두들 해피데이 공이일팔 되세요.
안녕하세요, 모네입니다. 피비님 생일 축하드려요. 저는 지금 이탈리아에 있는데 어, 한국 가면은 이제 또 재미중독자 불러주시면은 이번에는 피비님과도 함께 녹음을 꼭 해보고 싶습니다. 그러면 피비로 이행시 해보겠습니다. 피비님 생일 축하드려요.
사랑하는 피비, 안녕, 짜잔이야. 생일 우선 정말 정말 축하하고 많이 보고 싶습니다. 내가 있어서 그리고 너를 첫 눈매로 행운처럼 만나서 기쁘고 행복해. 나에게 너와 함께한 시간들 그리고 추억들이 정말 소중하거든.
그 행복한 기억들이 늘 나를 즐겁게 해주고 멋지게 나아가고 싶게 만들어주더라고. 항상 온화한 미소의 너와 띵동라니를 보면서 기쁘고 힘든 순간들 함께 헤쳐나갈 수 있다고 생각해. 그래서 앞으로도 우리 꼬부랑 할머니 될 때까지 사소하고 소중한 이야기들 하하호호 함께 나누면서 살아가자. 나도 너와 즐겁게 함께하기 위해 나의 자리에서 열심히 빛나고 있을게. 늘 사랑하고 언제 어디서나 늘 응원하고 정말 정말 사랑해. 오늘 사랑하는 사람들과 즐거운 하루 보내길 바라고 생일 정말 축하하고 Happy birthday.
피비 hi. 저 누구게요? <laughs> 저 밤빵이에요. 오랜만이죠? 제가 피비로 이행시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피, 피비 <laughs> 생일 너무 축하해요. 네. 제가 작년인가? 비또 인스타에서 피비의 온갖 이상형이 꽂혀있던 그 난양 케이크가 아직까지 생생하거든요. 그때도 그거 보면서 아, 벌써부터 이러면 내년에는 어쩔 작정이냐 그랬는데, 야, 아니나 다를까. 이벤트맨들. 예, 짜릿하네요. 그래서 저는 너무 부러워요, 솔직히. 비. 비밀이에요. 제가 부러워하는 거. 네. 아무튼 피비, 올해는 피비가 하는 일이 전부 다 진짜 잭팟이 터졌으면 좋겠고, 다시 한번 생일 너무 축하해요. 축하해요.
안녕하세요, 라마입니다. 비비 생일 축하드리고 행복한 생일 되시길 바랍니다. 어, 피비로 이행시 가겠습니다. 피, 피로엔 바카스, 비, 비어맨 코메키나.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참새라고 합니다. 피비님 이번에 생일이라고 하셔서 이렇게 축하 메시지를 남기게 되었습니다. 맛있는 거 많이 드시고요. 이행시 마지막으로 남기도록 하겠습니다. 어, 피와 살이 되는 경험들이 비일비재하길 바라며, 네, 아무튼 많이 축하드리고 좋은 하루 되십시오.
피비야 안녕. 나는 까치야. 생일 진심으로 축하해. 너 같은 친구를 만날 수 있어서 난 참 행운인 것 같아. 먼저 영어로 이행시를 준비해봤어. P. Piece of cake이 생각나는 오늘이네요. B. Because 피비의 생일이니까요. 다음은 한글 이행시야. P. 피비는 B. 비를 맞아도 웃는 강아지 같아. 생일 축하해 피비.
안녕하세요. 호세입니다. 저 기억하시죠, 피비님? 음, 오늘 너무 생일 축하드리고 어, 저희 다음에도 한 번 더 볼 수 있으면 좋겠어요. 어, 오늘 최고로 좋은 하루 보내시길 바라고 음, 그리고 이행시는 어, 피비님 생일 너무 축하하는 건 안 비밀입니다. 어, 쑥스럽네요. 어, 그럼 저희 다음에 또 봐요.
안녕하세요. 르마입니다. 피비님, 생일을 진심으로 축하드려요. 이천이십사 년 맞이하는 피비님의 생일이 특별하고 행복한 날이었으면 좋겠어요. 저는 재미중독자 호스트로서의 피비님을 만나게 되어 너무 즐거웠고 피비님을 더 알아가고 싶어졌어요. 그만큼 피비님이 멋진 사람이어서 그런 것 같아요. 멋진 피비님의 하루하루가 평안하고 기뻤으면 좋겠어요. 다시 한번 생일 진심으로 축하해요. 마지막으로 이행시. 피. 피순대 먹고 싶은 날은 비. 비 오는 날. 은 농담이고요. 제대로 할게요. 피. 피비님이 앞으로도 행복했으면 좋겠습니다. 비. 비처럼 행복이 쏟아지길. 생일 진심으로 축하드려요.
안녕하세요. 딜로입니다. 피비님 생일 진심으로 축하드리고 행복한 하루가 되면 좋겠습니다. 지난번이 초면이라 조금 조심스럽지만 용기 내서 이행시 갑니다. 피, 피비야 갑작스럽지만 비, 비밀 친구 할래? 감사합니다. 생일 다시 한번 축하드려요.
안녕하세요. 구름이입니다. 피비의 생일을 축하합니다. 피비의 생일을 맞이해서 제가 이행시 올리겠습니다. 피, 비용 하고 이 세상에, 비, 비장하게 태어난 피비의 생일을 축하합니다. 와!
안녕 피비, 나 이책이야. 생일 축하해. 너의 생일이면은 어째 너보다 나랑 비또가 더 신나는 것 같아. 태어나줘서 고마워 피비. 뭐랄까, 나랑 비또가 조금 무거워질 때면 편안하고 유쾌한 모습으로 중심을 잡아주는 피비가 있어서 참 든든하고 고마워. 앞으로도 잘해보자. 이행시 해볼게. 피, 피비랑 비, 비또가 있어서 참 감사해. 생일 축하해 피비.